주일에 교회 올 때는 주로 엄마랑 아빠랑 같이 오나요?
네.
그러면 올 때 엄마랑 오는 게 더 좋아요? 아빠랑 오는 게 더 좋아요?
엄마요.
우와!
오!
오!
혹시 이유도 같이 설명해 줄 수 있어요?
아빠는 너무 화장실에 오래 있어요.
응, 응.
안녕하세요. 수원성교회 지퀴즈의 진행을 맡게 된 남홍구.
김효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는 우리가 아주 특별한 손님분들을 모셨는데요. 여러분, 그림만 봐도 아주 상큼하지 않나요? 우리 수원성교회의 미래, 우리 수원성교회의 꽃, 우리 어린이 두 분 나왔는데 한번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우리 가민양 먼저 한번 부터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성교회 초등부 찬양팀인 이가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다음은 우리
안녕하세요. 저는 4학년 안루하고 성가대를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두 분은 같은 학교 다니고 계신가요?
아니요.
우리 가민양은 어디 학교 다니고 있어요?
효행초등학교요.
효행초등학교?
네.
효행초등학교. 우리 루아 양은?
화홍초등학교.
화홍초등학교. 이름이 조금 비슷하기는 하네요.
네.
혹시 교회가 좋아요? 교회 오면 어때요? 네, 교회 오면은 나는 어때요? 막 기대가 돼요? 설레요? 아니면 막 교회 오면은 아, 막 우울해요. 교회 가기 싫어요. 막 이런 마음이에요. 어때요?
오늘은 전도사님이 설교를 어떻게 내어주실지 궁금한 마음으로 와요.
와, 전도사님이 어떤 설교를 해주실지 항상 궁금한 마음으로 와요.
네.
이야, 너무 기특하네요. 우리 루아 양은요?
설레는 마음.
설레는 마음으로. 와, 너무 좋네요. 두 분이 그러면 좋아하는 찬양은 어떤 거예요?
저는 나는 믿음의 사람.
나는 믿음의 사람. 나는 믿음의 사람. 혹시 이 찬양이에요? <laughs> 아, 이 찬양 아니에요? 그러면은 루아 양도 나는 믿음의 사람 좋아해요? 알겠습니다.
어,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우리 찬양 한번, 율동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찬양과 율동 같이요?
네.
와, 우리 한번 박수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아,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같이 할까요?
루아도 같이? 루아도 같이?
네.
나는 믿음의 사람. 우리 함께 떠나요. 특별한 믿음의 여행을. 하나님 의지하며 출발 준비 하나님 함께하리. 다 함께 출발. 하나님 크신 약속 믿고 가는 길. 하나님 크신 능력 우릴 인도해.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가야 할지 몰라도 순종할 때 인도하시네.
우후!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laughs> 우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우와, 사실은 제 딸들도 아닌데 제가 봐도 막 너무 흐뭇하고 너무 귀엽고 너무 사랑스러운데 부모님이 보실 때는 얼마나 더 사랑스럽고 이쁠지 진짜.
와. 와, 근데 이 호흡을 맞췄던 게 계속 기억에 남아 있어요? 이 찬양만 나오면? 바로바로 할 수 있어요? 지금처럼?
노래만 나오면 그냥 바로바로 할 수 있죠.
오, 진짜 대단하다.
예, 대단한 사람입니다. 좋아요. 우리 루아 양은 교회에 다니면서 하나님, 우리가 만나는 하나님 혹시 어떤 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계세요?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시는.
우리 루아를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시는 분.
네.
와, 우리 가민 양은?
우리를 지구를 지키고 우리를 아껴주시는.
지구를 지키고 아껴주시는 분. 와, 예전에 우리 그 지구방위대 후레쉬맨 있지 않았나요?
맞아요.
약간 후레쉬맨보다 더 높은 분이신 거네요. 우리까지도 지켜주시고 지구도 지켜주시고.
오, 그럼 가민 양이랑 루아 양은 약간 하나님이 느껴질 때도 있어요?
와,
이럴 때 하나님이 느껴진다 이럴 때도 있어요?
네.
그러면 루아 양부터 언제 있어요?
항상.
항상?
항상 느껴져요?
네.
와, 너무 귀하다 진짜. 네, 가민 양은
가민 양.
항상일 때도 있고 아니면 내가 착한 일 하거나 사람을 지켜줬을 때.
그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와, 너무 감사하네요.
주일에 교회 올 때는 주로 엄마랑 아빠랑 같이 오나요?
네.
그러면 올 때 엄마랑 오는 게 더 좋아요? 아빠랑 오는 게 더 좋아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한 명만 얘기해야 돼요. 하나, 하나, 자, 가민 양부터.
<laughs> 못하겠어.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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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ughs>
하나, 둘, 셋.
둘 다요.
둘 다. 루아 얘기할 수 있어요, 루아 양은? 하나, 둘, 셋.
엄마요.
우와!
오!
오!
혹시 이유도 같이 설명해 줄 수 있어요?
아빠는 너무 화장실에 오래
응. 응. 아, 그럴 수 있어요.
혹시 루 아버지 보고 계신가요? <laughs> 화장실 사용을 조금 자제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이돌의 그런, 세븐틴의 그런 음악이나 아이브의 그런 음악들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찬양팀이랑 이렇게 성가대를 더 이렇게 좋아하고 섬겨주는 그런 이유들이 혹시 있을까요? 혹시 가민 양부터?
하나님이 더 좋아하실 것 같고
오,
우와.
전 세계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아서.
우와.
오,
하나님을 찬양하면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고 좋아할 것 같아서요.
야,
우와, 가민이 정말.
루아 양은 혹시?
찬양은 뭔가 믿음이 담겨 있고
오,
아이돌은 그냥 신나기만 하잖아요.
오, 네.
근데 찬양은 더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 같고 그래요.
오, 정말 의미 있는 이야기들이 정말 깊은 생각으로 참여해 주는 거였군요.
맞아요. 범상치 않은 친구들이에요.
와,
네.
범상치 않다.
그런 마음으로 정말 참여하고 있는지 몰랐어요. 그랬군요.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여기 나온 혹시 소감 한 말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오늘 여기 나와서 저는 너무 재미있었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어서 참 즐거웠어요. 혹시 이런 소감 같은 한 말씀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우리 가민 양부터. <laughs> 조금 어렵죠, 이거는. 그죠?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오케이.
엄마 아빠도 좋아하시고 좋아하실 거고 자랑스러우실 거고 하나님, 예수님도 자랑스러우실 거고 기쁘실 것 같아요.
와, 맞아요. 우리 루아 양은
재밌어.
재미있었어요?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질문이 너무
재밌었어요?
질문이 재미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나온 두 분을 위해서 저희가 또 푸짐한 상품을 준비했는데 혹시 기대되나요? 자, 그러면 우리 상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만 원 줘요?
100만 원 주냐? <laughs> 삼촌도 100만 원 받고 싶어요. 네.
저희가 근데 그냥 선물을 드리지 않고 퀴즈를 맞추면 선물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유퀴즈랑 똑같네.
유퀴즈랑 좀 비슷하죠? 약간 다른데 저희는 어떻게 하냐면 거기는 유퀴즈를 원하면 유퀴즈 하잖아요.
이거
저희는 조금 달라요.
주기.
지퀴즈. <laughs> 네, G, Jesus, Jesus, G, 지퀴즈.
<laughs> 쥐요, 쥐, 찍찍찍찍. 지즈? 지?
네.
자, 그럼 저희가 한번 여쭤볼까요?
하나, 둘, 셋. 지퀴즈!
지퀴즈?
Yes.
오케이, yes.
그러면 답은 둘이서 이렇게 의논해서 같이 얘기하면 돼요.
네.
그러면 문제.
네, 주세요.
<clears throat> 자, 홍수로 심판할 것을 계획하고 경고하였는데요. 이분에게 홍수 심판 계획을 알리며 방주를 만들라고 하였습니다. 언제 홍수가 닥칠 것인지 정확히 예언할 수 없었으나 이분은 100여 년 이상 방주를 만들고 자신들의 가족들을 태워서 150일간의 홍수에서 구원받았습니다. 이분은 누구인가요? 자, 의논한 다음에 하나, 둘, 셋 하면 얘기하는 거예요.
두 분 의논을 좀 하시고 같이 할게요.
하나, 둘, 셋 하면.
노아, 노아, 노아.
자, 준비됐어요?
준비되셨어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노아.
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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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 방주.
<laughs> 노아?
노아! 노아!
노아? 정답입니다! <laughs> 예, 와.
<laughs> 정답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상품을 뽑을 수 있는 걸 기회를 드릴게요. 이게 이 봉투는 다 같은 거지만 이 상품은 조금씩 다르거든요. 그래서 한 번에 이렇게.
뽑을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죠?
네, 네.
아, 좋은 거 뽑혀라, 제발. 오? 좋아요. 우리 가민 양부터 한번 천천히 한번 열어볼게요. 열어도 돼요?
노아.
아. 네. 어떤 선물이에요? 맘스터치 싸이버거 세트!
이거 좋아해요?
싸이버거 세트 좋아요? 너무 다행이다.
좋아요. 들어볼까요?
두구두구두구, 설마?
맘스터치.
맘스터치 싸이버거! 아, 이거 선물을 좀 다른 걸로 바꿔달라니까 <laughs> 똑같이 맘스터치가 나왔군요. 아.
루아 양도 사이버거 좋아해요?
네.
다행입니다.
그러면은 제가 마지막으로 또 한번 여쭤볼게요. 우리 가민 양한테 먼저 여쭤볼게요. 루아 언니 먼저 물어볼까요?
나이가 제일
나이 먼저. 알겠어요.
먼저.
루아 양이 지금 준비하는 것 같아가지고 네, 가민 양한테 먼저 물어볼게요. 가민 양에게 수원성교회란?
저에게 수원성교회?
네.
이 수원성교회가 우리 나라를 위해 만들어졌고,
오.
저를 사랑하는 것 같고, 저도 이 교회에 있는 사람을 모두 사랑하고, 교회와 모든 사람들이 건강하고 아프지 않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우와, 오늘 가민 양이랑 얘기는 너무 은혜가 되네요. 눈물도 나고. 우리 루아 양에게 수원성교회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곳. 맞아요. 오늘 함께 해주신 두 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초대하면 나오실 거예요?
네.
정말요?
<laughs> 하고 싶어요.
다음에 꼭 하고 싶어요? 좋아요.
루아 양은요?
조금. <laughs> 아직 축축한지 한번 하이파이브 한번 해볼까요? <laughs> 네, 그러면 우리 한번 마무리 인사로 오늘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만나요.
지키!
지키!
20년 뒤 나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요. 지금의 나처럼 아니면 예전의 나처럼 기쁘고 행복하고 친절하게 살고 예수님 하나님처럼 용감하게 살고 힘이 세지고 소심하게 살지 않고 이의 나보다 목소리가 더 크게 힘차게 자라라고 말하고 싶어요. 20년 뒤에 나에게 성실하게 자라고 정직하게 살고 교회도 잘 다니라고 말하고 싶어요. 엄마 아빠한테 잘하고 언니들한테 잘하고 제발 삐지지 말자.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지키. 다음에 만나요.